오늘 이 시간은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이론 구십일 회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을 보시면 기말부채와 기말자본금을 물어봤습니다. 기말부채와 기말자본을 물어봤는데요. 음, 아마도 이 문제를 보시면, 어, 비슷한 문제가 시험에 출제됐던 것 같은데요. 기말 기초자산과 기초부채를 계산을 하면 기초자산과 기초부채를 계산해서 기초자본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기초자산 마이너스 기초부채는 기초자본이 사십만 원이 계산이 되고, 그다음 총수익 마이너스 총비용은 당기순이익이 이십만 원 계산되죠. 총수익 구십만 원 마이너스 총비용 칠십만 원, 당기순이익 이십만 원 계산되고, 그러면, 어, 기초자본이 사십만 원이고 당기순이익이 이십만 원이니까 기말자본이 육십만 원 계산되겠죠. 즉 기말자본 마이너스 기초자본이 당기순이익이니까 기말자본이 육십만 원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기말자본이 육십만 원 계산되면 기말자산 마이너스 기말부채가 기말자본이니까 기말자산 팔십만 원 마이너스 기말부채 이십만 원 해야지 기말자본이 육십만 원 나오겠죠. 그래서, 어, 기말부채는 이십만 원, 기말자본은 육십만 원이 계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번에 풀어봤던 문제는 아마 순손실이 나왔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말자본 마이너스 기초자본은 당기순이익이고, 총수익 마이너스 총비용도 당기순이익이고, 그래서 기말, 어, 재산법과 손익법으로 당기순손익을 계산했을 때 그 순손익은 서로 같아야 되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면 그러면은 기말자본을 구할 수가 있고, 기말자본을 구하면 기말자산이, 어, 제시가 됐기 때문에 기말부채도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식을 꼭 외우시기 바라겠고요. 재무상태표에 포함되어 있는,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그랬는데요. 회계기간은 일정 기간의 경영성과를 파악하는 손익계산서에 해당되는 항목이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에는 보고기간의 종료일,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를 표시하니까요. 그래서 보고기간 종료일이 표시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계기간이 답이 있고요. 기업명이나 금액 단위, 보고 통화는 재무상태표뿐만이 아니고 손익계산서에 모두 기재돼야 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을 보시면 다음 계정 과목들 중 성격이 다른 것은 그랬는데요. 가지급금은 임시계정이죠. 임시계정이고 미지급금은 부채, 손수금도 부채, 외상매입금도 부채입니다. 그래서 가수금만 차, 아, 가지급금만 차변에 기록되는 계정 과목이죠. 그래서 임시자산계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일 번이 답이겠고요. 어, 다음과 같이 주어진 자료에서 외상매출금의 현금 회수액을 물어봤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제는 이제 T계정을 그리셔가지고, T계정을 그리셔가지고, 차변합계와 대변합계를 내신 다음에, 어, 차변합계와 대변합계 중에서, 차변합계, 대변합계 중에서, 어, 금액이 모자란 게 이제 대변에 모자랄 텐데, 대변에 모자란 게 이제 외상매출금의 현금 회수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외상매출금의 기초잔액은 차변에 오백만 원, 외상매출금의 기말잔액은 대변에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이 발생했는데 외상매출금 발생액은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하니까 차변에 기록돼야 되겠죠. 그래서 음, 외상매출금의 일단 차변 잔액은 천팔백만 원이 계산이 되는데요. 외상매출액 중에서 받으름으로 대체한 금액이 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변에는 외상매출금 기초잔액 오백만 원과 외상매출 발생액 천삼백만 원이 기록돼서 차변 합계는 천팔백만 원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외상매출금 기말잔액이 대변에 삼백만 원인데 어, 외상매출금을 받음으로 대체한 금액도 외상매출금을 어음으로 회수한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대변에 천만 원이 기록이 되면 차변 합계는 오백만 원, 천삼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대변 합계는 어, 삼백만 원, 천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그러면 대변 합계가 지금 오백만 원이 부족하죠. 이 대변에 오백만 원 부족한 게 외상매출금의 현금 회수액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결산 결과 당기순이익이 오십만 원이 발생했는데 이 기말 결산 정리사항이 누락되었어요. 그러면 어, 기말 결산 정리사항에 이, 예, 이 임대료의 미수분과 이자의 미지급분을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게 되면 수정 후에 당기순이익이 계산되겠죠. 그래서 어, 당기순이익 이십, 오십만 원에 임대료의 미수액은 차변의 미수수익, 대변의 임대료 이렇게 회계 처리하셔야 되겠죠. 임대료의 미수분은 임대료의 발생이죠. 임대료의 예상액입니다. 그래서 어, 차변의 임대료, 아, 차변의 미수수익, 대변의 임대료. 그렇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 오만 원이 될 거고요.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의 미지급액은 미지급 비용이죠. 미지급 비용은 대변의 부채로 발생이 되죠. 그래서 대변의 미지급 비용, 차변의 이자 비용, 즉 이자의 미지급액은 비용의 발생, 비용 예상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당기순이익에서 차감해야 되는 항목이죠. 그래서 어, 당기순이익, 수정전 당기순이익 오십만 원에 임대료의 미수분 오만 원은 더하고 어, 이자의 미지급액 만 원은 차감하시면 오십사만 원의 수정 후 당기순이익이 계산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활용해서 기초상품 재고액을 물어봤는데요. 이 기초상품 재고액을 구하시려면 매출 원가를 구하는 공식을 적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초상품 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입니다. 순매입액은 총 매입액에서 매입한출, 매입엔누리, 매입할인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총 매입액 오십오만 원에서 매입할인 오만 원을 빼니까 순매입액은 오십만 원이 되겠죠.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 기말상품 재고액은 십여만 원이죠. 하게 되면은 매출원가가 오십사만 원이 계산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초재고액이, 기초재고액 십육만 원, 십육만 원이 계산이 돼야지, 기초재고액 십육만 원, 기초재고액 십육만 원이 계산이 돼야지, 어, 매출원가가 오십사만 원이 계산이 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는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원가는 기초재고액 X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재고액은 매출원가인데, 이 순매입액은 매입액에서 매입한출, 매입엔누리, 매입할인을 차감해서 순매입액을 구한다는 거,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칠 번 문제를 보시면 업무용 차량의 처분과 관련된 자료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랬는데요. 아마 이 업무용 차량에 대해서, 업무용 차량에 대해서 전액 외상이니까, 어, 어, 외상 매출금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기타 채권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음, 취득가액이 이천오백만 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천사백만 원이니까 이 차량의 장부가액은 구백만 원이 되겠죠. 구백만 원. 그래서 일 번, 어, 일 번 보시면, 어, 차량의 장부가액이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그랬는데 장부가액은 이천오백만 원이 아니고, 어, 취득원가가 이천오백만 원이죠. 장부가액은 취득가액 이천오백만 원에서, 어, 감가상각 누계액 천사백만 원을 차감한 천백만 원이 장부가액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이 차량의 장부가액은 천백만 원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이 번 보시면 매각대금은 천만 원. 이게 이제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어, 매각대금 천만 원이 외상이죠. 업무용 차량, 차량 운반구에 대한 외상이기 때문에 기타 채권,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전에 비용으로 처리되었다라고 했는데요. 감가상각 누계액의 상대 계정 과목은, 어, 감가상각비가 되겠죠. 그래서 비용으로 처리된 게 맞죠.
그 다음에 이 차량의 매각으로 백만 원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발생하였다. 취득원가가 이천오백만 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천사백만 원이니까 장부가 천백만 원짜리인데 천만 원에 팔았으니까 차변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 백만 원이 발생하는 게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칠 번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 번 다음과 같은 비유동자산의 특징을 틀리게 설명한 것은 그랬는데요. 토지, 건물, 비품, 차량방구, 기계장치, 구축물 이런 것들은 유형자산이죠. 유형자산이고 이러한 유형자산들은 어, 감가상각 대상이 되는데 토지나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 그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문제를 살펴보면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사용 가능한 자산들인 거죠. 그래서 유형자산입니다. 그래서 물리적 형태가 있는 유형자산이고, 만약에 이제 물리적 형태가 없는 자산이라면 무형자산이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내용이고, 판매 목적의 자산은 재고자산이죠. 얘네들은 전부 다 유형자산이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죠. 물리적 형태가 있고 타인에 대한 임대 또는 자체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산은 어, 이런 유형자산들에 대한 설명이 맞죠. 판매 목적의 자산은 재고자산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은 이 번이 답이고요. 구 번 보시면 재고자산의 매입원가에 가산하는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재고자산의 매입원가에 가산하는 항목은 매입시 운임, 매입할 때 운송보험료, 그 다음에 하역료 이런 것들은 매입원가에 가산하지만 매입할인은 매입의 차감 항목이죠. 그래서 매입액 마이너스 매입한출, 매입에누리, 매입할인 등은 매입의 차감 항목이죠. 그래서 순매입액을 계산해야 되는 항목이기 때문에 어, 가산하지 않는 항목은 사 번 매입할인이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우진상사의 기말 재무상태표에 계상되어 있는 미지급 보험료가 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미지급된 보험료가 만 원인데 당기의 기말 손익계산서에 계상되어 있는 보험료는 사만 원이죠. 그럼 당기에 지급된 보험료는 삼만 원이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본계정 차변에 나타나는 것은 그렇습니다. 자본금은 어, 증가가 대변이고 감소가 차변이죠. 그래서 자본의 감소 요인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출자하여 영업을 개시하면 대변의 자본금, 자본이 증가 항목이고요. 어, 기중에 현금 오백만 원을 출자한, 추가 출자한 금액도 추가 출자액도 자본의 증가 요인이 되죠. 그 다음에 인출금은 당연히 자본의 감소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차변이 나타나겠죠. 답은 삼 번이고요. 결산시 당기순이익이 자본금 계정에 대체되는 것은 당기순이익은 자본의 증가 요인이죠. 그래서 대변에 기록돼야 되는 내용이어서 십일 번은 삼 번이 답이죠.
비용의 이연에 해당하는 계정과목을 물었습니다. 비용의 이연은 선급비용이죠. 사 번이 답이고요. 수익의 이연은 선수수익, 대변 계정과목이죠. 미지급비용은 비용 예상, 대변 계정과목이죠. 미수수익은 수익 예상, 수익의 발생, 수익 예상, 차변 계정과목이죠. 그래서 비용의 이연은 사 번 선급비용이 답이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과 같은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로 이루어진 것 해가지고요. 자산이 증가하고 자산이 감소하는 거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의 경조사비 이십만 원이 보통예금에서 계좌이체되면 거래처에 대한 경조사비니까 접대비로 회계 처리하셔야죠. 그래서 차변에 접대비라는 판매관리비, 비용이 발생하고 대변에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하는 거래가 되고요. 보통예금을 출자해서 개업하면 차변에 보통예금 오천만 원이라는 자산의 증가, 그리고 이 출자해서 개업한 보통예금 오천만 원은 대변의 자본금을 형성하겠죠. 그래서 대변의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증가하는 거래고요. 그다음 삼 번 보시면 사무실 임차보증금을 보통예금에서 지급했어요. 임차보증금은 기타 비유동자산이죠. 그래서 임차보증금은 차변의 자산이 증가하고 대변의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하는 거래요. 그래서 삼 번이 답이고요. 사무실에 사용할 컴퓨터는 비품이죠. 그래서 차변의 비품이라는 자산이 증가한 건 맞지만 신용카드로 결제했으니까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대변의 미지급금이라는 부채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대변 요소는 부채 증가가 되겠죠. 그래서 자산이 증가하고 자산이 감소하는 거래는 삼 번, 십삼 번은 삼 번이 답이겠고요. 지금 십사 번 거래는 기말 현재 하이사의 외상매출금 천 달러에 대해서 외화를 평가했습니다. 기말 결산 때. 어, 외화에 관한 문제는 이제 환가했을 때가 있고, 환가했다는 얘기는 대금의 결제가 이루어져서 원화로 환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환가했을 때의 계정 과목과 기말에 이렇게 외화를 평가했을 때의 계정 과목이 달라지죠. 그래서 환율이라는 것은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 환율이 이제 떨어질 수도 있는데, 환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손해는 아니고, 환율이 오른다 그래서 이익은 아니고, 또 환율이 오른다 그래서 손해는 아니고 환율이 떨어졌다 그래서 이익은 아니겠죠. 즉 내가 회수해야 될 외화인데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손해가 발생할 것이고요. 내가 지급해야 될 외화인데 환율이 떨어지면 어, 원화로 환전했을 때 어, 이익이 발생을 하겠죠. 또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어, 이익이 발생할 것이고요. 어, 외상 매입금에 대해서 환율이 올라가면 내가 지급해야 될, 원화로 환전해서 지급해야 될 금액이 더 커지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할 것입니다. 근데 음, 외화가 어, 이렇게 기말에 평가, 보유하고 있는 또는 지급해야 될 또는 회수해야 될 외화에 대해서 외화를 평가하게 되면 환율의 변동에 따라서 차변의 외화 환산 손실이나 대변의 외화 환산 이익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환가를 하게 되면, 환가를 하게 되면 어, 환율의 변동에 따라서 외환 차손이나 외환 차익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 문제는 지금 외화를 평가했죠. 그래서 외화환산 손실이나 외화환산 이익이 발생할 텐데, 어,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환율이에요. 그러면 외상 매출 당시의 환율이 천삼백 원이었는데, 어, 그러면은 외상 매출금이 백삼십만 원으로 회계 처리되었을 텐데요. 환율이 천 원이 되면서 외상 매출금이 백만 원으로 감소하겠죠. 그래서 삼십만 원만큼 외화환산 손실이 발생하는 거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말의 외화를 평가했을 때, 어, 회수해야 될 돈에 대해서 지금 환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차변의 외화환산 손실이 발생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은 이 번이 답이고요. 십오 번은 보시면 대여금에 대한 대손상각비를 판매관리비 항목으로 처리하였어요. 그래서 손익계산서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는데요. 어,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 매출채권은 재고자산에 대해서 발생하는, 어, 채권이고, 이 재고자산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어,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하시는 게 맞죠. 근데 대여금이나 미수금은 기타 채권이니까 기타 대손상각비로 회계 처리하셔야 되고, 기타 대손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이에요. 그런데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해야 될 이 기타 대손상각비를 판매관리비에 포함시켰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손익계산서를 보면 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총이익이고, 매출총이익 마이너스 판매관리비가 영업이익인데, 어, 보시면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될 것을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했으니까 당연히 영업이익이 과소계상이 되겠죠. 영업이익이 과소계상이 되지만 결국은, 어, 차감해야 될 항목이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과소계상되지만, 어, 당기순이익에는 변화가 없다. 일 번이 답이겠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분개를 하시다 보면 판매관리비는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고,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영업의 수익이나 영업의 비용은 소득세 차감 전 순이익에 영향을 줘서 결국은 당기순이익에는 영향을 주죠. 그래서 영업의 비용은 당기순이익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영업이익에는 영향을 주진 않죠.
어찌됐든 어, 대손상각비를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하든 어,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든 당기순이익의 변화는 주지 않겠지만 기타 대손상각비, 어, 영업의 비용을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과소계상되고 당기순이익에는 변함이 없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그 이론 문제를 한번 정리해 보시면요. 어, 기말부채와 기말자본을 물어보는 문제였었는데, 여기는 이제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이다 라는 공식이 적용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기초자산 마이너스 기초, 기초부채는 기초자본, 기말자산 마이너스 기말부채는 기말자본, 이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이라는 공식이 적용이 돼야 되고, 그 다음 순손익을 계산하는 재산법과 손익법. 재산법은 기말자본 마이너스 기초자본은 당기순이익, 손익법은 총수익 마이너스 총비용 당기순이익. 이 공식을 적용하시면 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겠죠. 그래서 어, 공식들을 꼭 외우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문제 보시면 재무상태표에 포함되어야 되는 사항인데, 재무상태표에는 회계기간이 아니고 보고기간 종료일이 표시가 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기업명이나 금액단위나 이제 통화에 관련돼 가지고는, 보고되는 통화에 관련돼 가지고는 어, 재무상태표든 손익계산서든 모두 기재돼야 할 사항은 맞는데, 회계기간은 손익계산서에 기재돼야 되고 보고기간 종료일은 재무상태표에 기재돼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지급금이나 선수금, 외상매입금 부채이죠. 그리고 가지급금은 어, 임시자산계정이라는 걸 정리하시면 좋겠고요. 어, 문제 사 번 보시면 외상매출금 회수액을 물어봤는데요. 이렇게 어, 기초잔액, 기말잔액, 또 발생액, 회수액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외상매출금을 물어볼 수도 있고, 이제 외상매입금 같은 경우는 어, 외상매입금 발생액이라든가 외상매입금 지급액을 물어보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계정이 나오면은 먼저 계정을 T계정을 그리셔가지고 외상매출금 같으면 차변이 증가이고 대변이 감소이다. 또 외상매입금 같은 경우는 대변이 증가이고 차변이 감소이다. 그래서 외상매출금은 기초잔액이 차변의 전기이월로, 기말잔액이 대변의 차기이월로 기록이 돼야 되고, 외상매입금 같은 경우는 기초잔액이 대변의 전기이월로, 기말잔액이 차변의 차기이월로 기록돼야 되는 상황이죠. 그런 것들을 정리하시고 T계정으로 문제를 푸신다면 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다양하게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로 어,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당기순이익이 발생했는데 이제 수정 후 당기순이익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임대료의 미수분이나 이자의 미지급분, 이러한 선수선급 미수 미지급에 대한 비용 수익의 이연과 예상, 이런 선수선급 미수 미지급에 대한 어, 이연과 예상에 대한 분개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결국은 그게 당기순이익에 플러스 되는지 어, 마이너스 되는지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서, 자산이 증가하거나 수익이 발생하면은 당기순이익이 증가하겠죠. 근데 이제 반대로 자산이 감소하거나 수익이 감소하면 당기순이익도 감소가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비용이 발생하거나 부채가 증가하면 당기순이익이 감소하겠죠. 근데 비용이 소멸하거나 부채가 소멸하게 되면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게 되겠죠. 뭐 이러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풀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기초상품 재고액을 물어보는 문제였는데요. 이 기초상품 재고액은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을 적용해서 기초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은 판매 가능액이고, 이 판매 가능액에서 기말상품 재고액을 빼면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는데, 순매입액은 총매입액에서 매입운임 있다면 매입운임은 매입원가에 포함하고, 매입안출 및 에누리는 매입액에서 차감을 해서 순매입액을 계산하고, 그래서 기초재고액에서 순매입액 더하고 기말상품 재고액을 빼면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는 문제인데, 음, 여기 매출원가가 나왔기 때문에 기초상품 재고액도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감가상각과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출제된 건데요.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면 어, 장부가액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장부가액과 매각대금을 비교를 하게 되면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계산이 될 거고요. 어, 업무용 차량이니까 차량 운반구인데, 이 차량 운반구에 대한 대금 결제에서 외상이게 되면 미수금, 어음을 받게 되더라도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을 기억하셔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유동자산들 중에서 토지, 건물, 비품, 차량 운반구, 기계장치, 구축물 이런 것들은 유형자산이죠. 유형자산이고, 유형자산은 어, 일 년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사용이 되고 물리적 형태가 있고 또 타인에게 임대하거나 자체적으로 사용할 목적의 자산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정리해 주시면 좋겠고, 판매 목적의 자산은 재고자산이라는 거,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 번 문제 보시면 재고자산의 매입원가에 포함되는 것들은 매입시 운임이라든가 매입시 운송보험료라든가 매입시 하역료, 이런 것들은 매입원가에 가산되지만 매입안출, 매입에누리, 매입할인 등은 오히려 매입액에서 차감하는 항목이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어, 미지급 보험료가 있는데 당기에 발생한 계상되어 있는 손익계산서 계산된 보험료가 사만 원이라면 어, 당기 지급한 보험료는 삼만 원이 계산된다는 거, 그것도 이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본금의 차변이 나타나는 것을 물어봤는데 자본금은 어, 증가가 대변이고 감소가 차변이죠. 그래서 추가 출자액이나 또는 출자금이나 추가 출자액 이런 것들은 자본의 증가 요인이 되고 당기순이익도 자본의 증가 요인이 되죠. 근데 인출금이나 당기순 손실은 자본의 감소 요인이 되는 거, 이런 것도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수수익은 수익에 의한, 미지급 비용은 비용의 예상, 비용의 발생이고요. 미수수익은 수익 예상, 수익의 발생이고요. 선급비용이 비용의 이연이라는 거, 그걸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이 거래 팔유소의 결합관계에 의한 거래 내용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화에 관련돼서 기말의 외화를 평가하게 되면 차변의 외화환산 손실이나 대변의 외화환산 이익이 발생하고, 환가를 하게 되면 차변의 외환차손이나 대변의 외환, 외환 차익이 발생하는 거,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내용이고요. 어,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해야 될 계정 과목을 어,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거나 또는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해야 될 계정 과목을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하거나, 즉 이 대손상각비는 판매관리비인데 대여금에 대한 거니까 기타 대손상각비 영업의 비용이거든요. 근데 판매관리비로 회계 처리되면 영업이익은 과소 계상되겠으나 결국은 어, 차감을 했으니까 당기순손익에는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상으로 이제 구십 회, 아, 구십일 회, 구십일 회 전산회계 이 급 이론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십이 회 어, 전산회계 이 급 이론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